여러분, 지금 이 사진을 보십시오. 지하철 임산부 배려석에 우산 두 개를 펼쳐놓았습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가능한 행동일까요? 지난 5일 비가 많이 내리던 서울 지하철 5호선입니다. 제보자분께서 황당한 장면을 포착해 주셨는데요. 이 여성분 임산부 배려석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런데 젖은 우산 두 개를 바닥에 활짝 펴놓고 휴대폰에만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좁은 지하철 객실, 게다가 빗물이 흐르는 젖은 우산을 두 개나 펴놓다니요. 다른 승객들은 이 물을 피해 다녀야 했을 겁니다. 주변 사람에 대한 배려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장면이죠. 우산에 중국어가 적혀 있고 일행과 중국어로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국적을 떠나서 이건 명백히 공공장소에서의 몰상식한 행동입니다. 네티즌들도 분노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이 자기 집 안방인 줄 아느냐, 상식 이하의 행동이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이 상황 정말 황당하고 화가 나시죠? 지하철은 모두가 함께 이용하는 곳입니다. 내 편의를 위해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은 절대 없어야 합니다. 특히나 임산부를 위한 자리를 이렇게 사용해서는 안 되겠죠. 시청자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저희는 다음에도 몰입도 높은 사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